어우, 더워. 제주도까지 갔다 와가지고 돈이 이제 없어서 <laughs> 간개밥 신세입니다. 아니, 제주도에서 술만 안 먹었지 potluck 파티를 계속 꼈잖아요. 그래서 맛있는 음식들이랑 과자랑 이것저것 계속 먹고, 제가 어제 서울 돌아오자마자 대패 삼겹살을 먹었단 말이에요. 다이어트를 할 생각이 아예 그냥 없는 건가? 아니, 제가 수술하기 전에 한 달 동안 다이어트를 했잖아요. 그리고 수술을 한 것도 사실 장기 적출이야. 그럼 다이어트가 돼야 될 거 아니야? 제가 오늘 재활 겸 오랜만에 푸사오에 가서 운동을 하면서 인바디를 쟀는데 인바디가 이런 거예요. 나 그래도 나름 푸사오 1년 넘게 하고 식단도 그래도 오랫동안 했었는데 체지방률이 진짜 걔 말이 안 되는 거야. 진짜 이렇게 살 수는 없을 것 같아. 이번에 건강이 창나고 나서 확실히 느낀 게 진짜 만병의 근원은 비만이에요. 어쨌든 저도 이렇게 언제까지 돼지로 살 수 없잖아요. 급진급파 다이어트는 이제 그만하고 쭉 갈 다이어트를 뭔가 해야 될 것 같아요. 약간 장기 프로젝트입니다, 여러분. 아씨, 근데 운동을 하면 뭐하냐. 탄수화물을 줄여야 되는데. 아니, 다이어트를 하면서 항상 느끼는데 다이어트의 8할, 7할 정도가 식단인 것 같아. 제일 힘든 게 닭지랑 현미밥만 먹고 빼기가 싫어서. 아. 호호. 공사 중 인 웬 하이루.
Hi.
오, 그래도 뭔가 구색을 갖춰가고 있는. 오픈 언제예요?
10월 1일?
10월 1일?
아마도.
근데 스피커가 진짜 짱짱하다. <laughs> 소리 공격 족대 너. <laughs> 아, 씨발. 어우. 아, 약속 있는데 늦잠 잤어요. 오늘 콩국수를 먹으러 가기로 했는데 여의도란 말이지? 일단 빨리 준비해봅시다. 그래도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잘 자니까 피부가 좋아지는 것 같기도. 역시 스트레스와 피부 결은 그거다.
와우. 감사합니다. 짠짠.
아, 너 그렇게 찍어? 열악하네. 내가 시작해도 똑같은 거 아니야?
어, 맞아. 아니, 나 되게 막 뭐 없다니까? 유튜브 찍는 게.
아니, 카메라라도 들고 나올 줄 알았는데 그냥 핸드폰이야.
아니, 카메라가 어딨어. 카메라 팔았지. 굳이 내 유튜브에 필요 없을 것 같아서. 아, 맛있다. 맛 다이어트 중이야. 어제부터 시작했어.
아니, 근데 왜 이렇게 부었어?
그치?
너 어디 안 좋은 거 아니야?
안 좋긴 해. 냈잖아. 나 아직 간 약 먹고 있어.
나 그런 거 하지 마라. 아, 인간들은 쓰레기고.
짜잔. 아니, 어제 잘라고 누웠는데 릴스에 이게 보이는 거예요. 아, 근데 이 밤에 먹는 거는 진짜 아니다. 그래서 아침까지 참았다 이 말이야. 그래도 다이어트라고 해도 아침에 먹고 이따가 헬스장 가면 괜찮지 않을까? 그래서 불닭볶음면이랑 슈레드 치즈랑 라꽁비에트 버터가 있어야 된다고 하는데 집에 마요네즈가 있나가 문제야. 당연히 있죠? 자, 그럼 만들어 봅시다. 짜잔. 아, 진짜 오랜만에 불닭이고 때깔. 야, 보이냐 얘들아? 아, 와, 라꽁비에트가 다 한다 진짜. 와, 아, 그리고 얘가 제가 요즘 다이어트 하면서 마시고 있는 거거든요. 그 핏블리 아시죠? 그 치즈볼로 유명한 유튜버분 계시잖아요. 다이어트 유튜버분. 그분도 유튜브에서 이걸 마시고 계시더라고요. 얘가 다이어트 신성분이 들어가서 지방도 빨리 태워주고 혈당 관리도 해준다고 해가지고 요즘에 그냥 심신 안정 용도, 그냥 마음 편하자 용도로 먹고 있습니다. 제가 그 담낭 수술하고 나서 다 필요 없다, 건강이 최고다 막 이러면서 건강 관리를 엄청 신경 쓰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뭔가 계속 몸에 들어가는 거를 신경 쓰는 것 같아. 이런 거 말고 이거는 내가 먹고 움직이면 되잖아. 근데 보통 이런 보조제 같은 것들은 하루에 막 알약 막 이만큼 해가지고 3번씩 먹으라고 하잖아요. 근데 난 그런 거 못 한단 말이야. 그리고 지금 저는 먹고 있는 약도 존나 많아요. 담당 이거 약 때문에 먹고 있는 약이 너무 많아서 귀찮아 죽겠는데 얘는 그냥 이렇게 밥 먹을 때나 운동할 때 하나씩 타가지고 하루에 2번 먹으면 된단 말이에요. 그리고 맛도 청규레이드 맛이어가지고 그냥 밥이랑 같이 먹어도 딱히 부담 없는 맛이에요. 그리고 심지어 저는 이 제품 원래 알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거 알고는 있었는데 아 그냥 그렇구나 했는데 이렇게 나한테 제안이 오다니 너무 좋다. 유승재 유튜브도 이제 빛을 보는 건가? 와우. 와우. 짜잔. 저 케이스티파이 케이스랑 그다음에 모자를 샀습니다. 아니 요즘에 거진데 자꾸 제가 원래 이거를 제주도 갔을 때 빈티지 샵에서 너무 예뻐가지고 이거 어떡하지? 이러고 있었는데 크림이 더 싼 거야. 그래서 크림으로 산 크림 모자입니다. 예쁘지? 이거를 여기다가 이제 패딩이랑 이런 거 입고 겨울에 입으면은 예쁠 것 같아서 샀습니다. 이거랑 이거를 출시 전부터 제가 샀거든요. 제가 이거 지금 촬영할 때 뒤에 그 모양이 있어요. 제가 이 모양이 있는 거를 사야 돼요. 이 받침대가. 근데 이게 이렇게 여기까지밖에 안 된단 말이야. 그래서 각도를 하려면은 여기다가 뭘 올려놓거나 끼워놔야 되는 거야. 존나 불편하게. 그래서 케이스티파이를 어쩔 수 없이 강제적으로 써야 된다. 절대 호구가 아니다. 제가 이번에 산 거는 이겁니다. 그냥 거울 케이스. 근데 케이스티파이 케이스가 약간 무겁긴 한데 좋긴 해요. 짠. 그냥 기본 거울 케이스를 샀습니다. 얘가 이렇게 여기까지 꺾여요. 아까 걔는 여기까지밖에 안 됐잖아. 근데 얘는 이렇게까지 꺾여서 촬영하기 아주 편합니다. 진짜 촬영용이야. 어쨌든 최근에 산 거는 이거 2개. 맨날 돈 없을 때만 이렇게 쇼핑을 한다니까? 일단은 다시 돈을 벌기 위해서 열심히 일을 해봅시다. 다음 쇼핑을 위해서. 화이팅! 짜잔. 이거는 프레퍼스에서 나온 샐러드 파스타인데 이거를 운동 같이 하는 누나가 추천을 해주더라고요. 이거 엄청 맛있다고 해서 한번 믿어볼까 해서 시켜봤습니다. 저는 원래 들기름 파스타나 들기름 메밀면 하면은 보통 그 포케올데이에서 시키는데 프레퍼스는 처음이에요. 일단은 이렇게 고기랑 뭐가 올라가 있고, 오, 뭔가 소스가 아, 맛있다. 근데 16,000원까지는 아닌 것 같은 느낌?
누나 진짜 이쁘게 나온다.
그러네? 어떻게?
어, 그러네, 진짜 열받네, 근데.
어떻게?
<laughs> 그러네, 이 싫어.
제 어머니입니다, 어머니.
어머니?
두 번째 어머니. <laughs> 피부 만져주시는.
승재 잔소리꾼입니다.
진짜 잡돌이 개쩔어요. 맨날 술 먹지 말라고 뭐라 하고, 담배 끊으라고 뭐라고 하고.
술 먹는지 안 먹는지. 그걸 생각을 하는 거야. 자기가 유명해질 수도 있으니까.
와, 고기 진짜 미쳤다. 34 아니면 35이야.
그 사람을 뭐 하트 시그널 같은 데 나와도 나오고.
난.
한결아, 잘 먹을게. 고마워.
아, 이거 언제 하냐? 아우, 좋은 아침입니다. 근데 뭔가 방금 일어났거든요? 근데 조금 뭔가 좀 빠진 것 같다잉? 지금이 한 4일차 정도 된 것 같은데, 어? 어제 삼겹살 그렇게 처먹고 잔 그거 치고 아닌가? 짜잔, 오늘 아침 강계밥. 아우, 오늘 할 게 너무 많아요. 여러분들은 항상 제 영상 보실 때 유승재 머리 감은 모습을 보기 힘든 그런 유튜브지. 이따 씻을게요. 어차피 오늘 나갈 일도 없어. 원래 오늘 저녁에 약속이 있었거든요. 근데 오늘 뭐 일 업무 처리가 하나 잘못돼가지고 진짜 오늘 지금부터 한 8시간 9시간 동안 딱 집중 일을 해야 됩니다. 오. 아, 나 강제밥 개잘해. 아니, 근데 저 뭔가 몸이 좀 가볍거든요? 아직 몸무게는 안 재봤는데 조금 빠진 것 같기도? 아, 그리고 이거 성분에 대해서 잘 몰랐는데 여기 안에 있는 스베톨이라는 성분이 체지방 전용 신원료라서 몸속에 있는 체지방을 먼저 태우고 흡수를 막아준대요. 그래서 탄수화물이 지방으로 가는 거를 막아준다. 그리고 다이어트 할 때 사실 제일 걱정되는 게 근손실이잖아. 근데 이 성분이 근손실은 막고 체지방만 태워가지고 기초 대사량이 올라간대요. 약간 못 믿업지근 쪽직직근쪽근한데 일단은 그렇다니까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쨌든 오늘 마감을 하고 저녁에 비가 안 온다면은 가볍게 회복 러닝을 할까 합니다. 러닝 안 한 지도 너무 오래돼가지고 러닝 한번 뛰어줘야겠어.
아, 졸리다. 아우, 6시간 남았습니다. 아우, 제가 식곤증이 엄청 심한 편이라서 점심이나 아침 같은 거 먹고 졸려서 낮잠 자는 경우가 진짜 많거든요. 근데 그게 혈당 스파이크 때문이잖아. 근데 얘가 혈당도 좀 잡아줘가지고 낮에 안 자니까 밤에 잠이 잘 와요. 그래서 요즘에 밤새는 일이 없다, 거의. 일단은 뭐 혈당 스파이크고 나발이고 일단은 오던 말건 난 9시까지 끝내야 합니다. 더 중요한 거는 이제 목숨이 달려있으니 잠을 자면은 미친 짓이지. 오늘 같은 날은. 아, 내가 과연 밤에 운동을 갈 수 있을까? 마감은 결국 못했고요. 이거 뛰고 밥 먹고 집 가서 마감 때릴 겁니다. 오늘 몇 킬로 뛸 거예요, 형? 목표 4킬로.
아, 6분 30초 가는 거지?
네. 짜자잔. 형 잘 먹을게요. 아, 오늘도 있네. 부사오 운동. 오, 개 크네요. 야구장. 처음 와보는데. <laughs> Hi.
스테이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구장 크다.
야, 너무 가까워서 나 지금 당황스러운데? 와, 너무 좋아. 대박이다.
우와. Oh yeah. 이거 먹으러 오는구나, 다들.
먹으러 오는 거야.
아.
보러 오는 것도 있지만 먹으러도 오는 거야.
한복 완료. 조영건 옷
아니야, 그거 아니야, 이거야.
60번.
<laughs> 뭐 아니야.
아, 아니, 조영건 60번이 아니야?
36번이네.
몰라.
아니, 이거는
우울하다. 다들 생맥 먹는데 나만. 저는 디다톡 넣어서 먹겠습니다. 그래도 조금 탄산감 있어서.
안 나올 수도 있겠네. VIP 몇 번에
어? 현우. 귀요미. 누님, 좋았어요.
너 어떻게 옷 샀어?
이거 찍어도 돼요? 룸메가 귀요미고 집주인이 대접을 하십니다. 누님 잘 먹을게요.
어, 또 와.
네.
또 와.
가자!
땅골이었구나.
가자! 가보자. 어우! 오! 야, 잘했다! 야! 어우. 어제 주역은 아니고 재밌던 애 어떠십니까?
재밌더네. 씨발 뭐 아예 모르네.
<laughs> 야, 소감이 어떠십니까?
아, 시즌 끝났습니다. 이제
아, 그래서 뭐 하실 거예요 이제?
그래서 어제 많이 먹고 이제 다이어트 해야지.
Oh yeah. Oh yeah. Oh yeah. 아, 어. 아침이라 존나 부었는데요. 아, 힘들어. 이제 아침 6시 반이에요. 1시간 잤어. 아, 끝났습니다. 아니, 일주일밖에 안 했는데 효과가 진짜 보이세요? 아니, 체지방만 2kg가 빠졌어요. 아니, 솔직히 중간에 일탈을 좀 생각보다 <laughs> 많이 하게 돼가지고 빠지려나 했는데 체지방 2kg나 빠지고 근육이 0.5나 오른 거야. 그리고 뭔가 성분이 나랑 맞는 건가? 좀 많이 빠졌습니다. 솔직히 기초대사량 올라간다고 했을 때 안 믿었는데 근데 진짜 뭐가 있긴 한가 봐요. 아니, 이렇게 처먹었는데 빠지는 게 웃기잖아. 아, 그리고 생각보다 너무 괜찮아서 제가 그 담당자님한테 말씀을 드렸거든요. 구독자 이벤트를 가져왔습니다. 그 더보기란이랑 고정 댓글에 여기 시크릿 링크 준비해놨으니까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여기서 사면은 증정품도 있대요.
이거야. 디다샷. 이게 아마 그걸 거예요. 그 옥순이 누나가 최근에 누나 채널에서 광고했었던 그거. 그리고 고정 댓글에 있는 구글 폼에서 그 폼 남겨주시고 댓글 내 맘에 들게 예쁘게 달면은 얘들아 내가 10명 뽑아가지고 이거 디다톡 한 박스씩 보내드릴 테니까 댓글 야무지게 달고 가시고요. 어쨌든 이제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은 아마 명절이 지났을 텐데 명절 때 존나 찌운 살 관리해야지. 그래서 알아서 관리하시길 바라면서 이번 영상 여기까지. 저는 다음 영상에서 돌아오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뭐가 될지 아무도 모르지만 나도 모르고 다음 영상에서 봐요.